자, 우리 삼십구 번을 풉시다. 이 삼십구 번은 음, 일단 그래프로 푸는 문제고요. 그래프로 풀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들이 못 풀었으면 아, 이 문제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멈춰서 다시 들여다볼 수도 있어. 근데 에프엑스가 이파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인 x야. 이거 그릴 재간이 있어요? 미분? 이게 미분하면 어, 뭐 내가 지금 이거 개형을 아는데 알아서 하는 얘긴데 미분해도 조금 힘들 거야. 어. 그리고 미분보다 더 정확한, 정확하게 우리가 그래프를 찾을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를 다룰 건데, 이 문제는 아마 그 이게 포만한 수학연구소라는 카페의 문제라 그랬잖아. 어, 거기에 이해원 씨의 문제인 걸로 알고 있어. 내 기억이 맞으면 아마 이해원 씨의 문제일 텐데, <clears throat> 작년에 우리가 포카칩 모의고사랑 이해원 모의고사를 학원에서 다 풀어봤잖니, 그치? 뭐 특히나 이제 포카칩 모의고사 때도 뭐 어느 정도 느낌이 왔겠지만 이해원 모의고사 풀 때 내가 확연하게 느낌을 받았던 게 있다라면 음, 두 가지 정도가 있었던 것 같아. 뭐 다른 건 당장 기억이 안 나. 좋은 문제들이었지, 그치? 음, 한 가지는 일단 이해원이라는 사람은 공간도형의 문제를 삼 차원 그대로 푸는 것 같아. 그대로 이해하고 그대로 해석해. 실제로 우리 자료 삼 번 문제 있지? 이, 이 자료, 자, 자장 문제 삼 번 자료, 공간도형 문제는 엄청났지? 내 풀이랑 그 사람 풀이랑 완전히 분량 자체가 달라버려, 그치? 나는 뭐 쓰리디로 하라 그래도 못하겠어. 일단 머릿속에 그림이 잡히질 않으니까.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대단한 것 같고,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이 그래프야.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아주 정공법 같은 것들이 있어요. 미분에서 증감조사하고 변곡 이계도함수로 오목볼록 조사해가지고 어, 그리는 방법. <clears throat> 그 방법을 무시하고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내가 어디선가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런 걸. 몇 번이지? 음, ln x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함수가 나오는 건데 여기서 한 문제가 아닌가? 어, 이 자료 십팔 번 문제가 그래. 네, 저런 문제 같은 경우는 그래프 안 그리고 바로 잡았단 말이야. 그치? 그 변곡이는 어디쯤 나올 거다라는 것도 확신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처럼 그래프를 그리는데 항상 정공법만은 있는 게 아니야. 근데 그런 부분을 교과 과정을 충실히 따른다고 해서 채워지질 않아요.
그래서 본인이 그런 부분에 대한 호기심을 갖고 노력을 해야 돼. 만약에 고등학교에서 요구하는 수학이, 고등학교 수학에서 다뤄지는 분량이 요만큼 있다고 해봐. 지면상 작게 그린 거야. 좀 <laughs> 허벌나게 많지, 그치? 근데 책이나 이런 시중 교재들을 잘 따라가면은 요만큼은 채워. 이만큼은 시중 교재에서 다뤄지질 않아. 그런 부분이 있어. 본인의 관심과 그 호기심 이런 것들을 토대로 본인이 연구해서 얻어내야 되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나처럼 이 바닥에서 뒹구는 사람들은 뭐 수업 준비를 위해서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채워지는 거지. 뭐 예를 들면 어, 나랑 작년에 수능까지 공부했던 학생들은 내가 한 번 정도 소개한 적이 있어요. <clears throat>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빠르게, 비교적 빠르게, 구간 뭐 안 나누고, 그치? 그런 거 같은 건데 얘가 그거야. 그래서 나한테는 쉬워. 연구를 이런 걸 연구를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한테는 쉬워. 근데 안 해본 사람은 어렵고 생소할 수 있어요. 이번 기회가 아주 좋은, 이번이 아주 좋은 기회니까 한번 이 풀이를 잘 보고 연구를 해서 문제를 풀어보시길 바래요. 오케이? <clears throat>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첫 단추는 뭐냐면 y는 x 더하기 sin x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음. 그리고 y는 x 더하기 sin x 그래프를 그리려면 y는 x와 y는 sin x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합친다라는 개념으로 봐야 돼요. 어, 뭐가 좀 말이 좀 많지, 그치? 음, 봐봐. 내가 그려볼게. 일단 문제 보기를 보면 이 파이 이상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딱 이 파이까지만 그려볼 건데, 실은 이게 제 촬영이야. <clears throat> 아까 찍는데 밥솥에서 지금 이게 여섯 시 삼십구 분이거든? 지금이? 몇 시부터 찍었는지 기억도 안 난다. 밥솥에서 막 밥을 막 다 됐다고 막 뿌 뿜어대길래 짜증나서 꺼버렸어. <laughs> 아, 짜증나. 세상에 밥솥이 나를 건드리다니. 예. 자, 여기 y는 x 그림이 있고요. 여기 y는 sin x 그림이 있어. 이렇게. 이 둘을 합치는 거야. 합칠 때 누구를 축으로 하느냐가 다른데, 이 경우는 이거는 이제 경험에 의한 설명이라고 보면 돼. 오케이? 다르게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생각할 만큼 마음이 가지도 않아. Y는 x라는 이 직선을 기준으로 sin x를 더한다라고 개념을 생각해 보면은 y는 x라는 흐름에 sin x가 올라타는 거야. 그래서 추가해줘, 좀 늘려줬다가 좀 줄여줬다가 그래프가 그만큼 위로 y좌표만큼 올렸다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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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높이만큼, 이 높이만큼 올렸다가 이 거리만큼 y는 x 위에서 빼버리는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파란 선 라인 있지? 위로 볼록 했다가 아래로 볼록. 이거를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눈대중으로. 이런 식의, 이걸 이제 난 내공이라고 표현할게. 어, 내가 알기로, 음, 카페 내에서 주워들은 거 정보들을 종합하면은 그분이 만, 이혜원이라는 작가가 쓴 한 권으로 완성하는 수학의 수투, 저 미분 파트를 보면은 그래프만 잔뜩 연습시킨대. 이런 연습을 하게 되는 게 아닐까 싶긴 해. 알았지? 어, 그런 애매한 부분이지. 책에서 긁어주지 않는 부분을 책으로 정리했다라는 건 엄청난 거지. 어, 이, 요 동그라미 부분을 정리해준 책은 엄청난 거야. 왜냐면 말로 풀어내기가 애매해. 어? y는 x 위에 sin x가 올라탔다고 생각하래. 이게 다야. <laughs> 근데 이런 거를 좀 더, 난 이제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툭툭 나올 때마다 짚고 넘어가지만 그 사람은 책으로 써서 낸 거 아니야, 그치? 대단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뭐 할 거야? <clears throat> 이 파이에서 우리가 구한 x 더하기 sin x를 빼는 게 되는 거죠. 음, 오케이? 어떻게 볼 거냐면, 뭐, 보는 건 자네 마음이에요. 나는 그냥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얘기해 줄게. 음, 우리가 얻은 이 곡선 있지? 여기서 이 파이를 빼고 이 식 전체의 부호를 바꿨다라고 해석을 할게. 자, 봐봐. y는 이 파이라는 선 여기 있어요. 오케이? 이제 그림을 여기다 그려보는 거야. 음, 파이, 이 파이. <clears throat> 파이, 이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 왜 여기서 마이너스 쪽을 잡았냐면 그림 그리는 과정을 보여주려고. 자, 앞에 거 곡선이지? 이 파이 상수함수니까 직선이야. 곡선에서 직선을 빼면 직선이 x축의 역할을 한다. 얘가 그냥 x축이야. 그럼 그대로 그냥 그림 당겨서 그리면 돼요. <clears throat> 가래가 나오네. 음, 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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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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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이거를 식 전체에다가 x 마이너스를 붙였잖아. 이 마이너스가 무슨 역할을 해? 그렇지 라고 혼자 막 너희들이 대답한 것처럼 찍지는 않을 거야. x축 대칭을 하죠. 그래서 실제 그림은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얘가 바로 문제에서 원하는 y는 에프엑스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합성을 한대. 우와, 우와, 합성을 해.
이제 시작인 거지. 동영상은 구 분을 넘어가고 십 분을 향해 가는데 이제 시작인 거야. 우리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내가 알려준 적 있지? 어. 없는 사람들은 지금 잘 봐요. 이거 갖다 긴 얘기하긴 동영상 너무 길어져. 한 이십 분, 삼십 분 넘어갈 거야. 합성함수 그래프는 그래프가 증가하다 감소하는 그런 그래프가 일정하, 일정하게 증가하든지 일정하게 감소하는 구간의 x 범위를 자르는데 주어진 그래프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계속 감소하지. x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계속 감소를 하는데 그때 에프엑스 값은 여기다 쓰자. f 값은 음, y좌표가 이 파이에서 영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그리면 되냐면 에프 영에서 아니, F, 에프 이 파이에서 에프 영으로 가는 그림을 그리면 돼요. 이게 뭐냐? 아, 한 번만 더 쓸게. 어떻게 쓸 거냐면 x가 변하는 거랑 에프엑스가 변하는 거랑 f of 에프엑스가 변하는 거, 이 세 개를 한 번에 조사하는 거야. x가 영에서 이 파이로 변해가. 그러면 이 함수값은 이 파이라는 값에서 영으로 줄어. 근데 이 에프엑스가 바로 이 안에 들어간 놈이거든. 그러면 에프 이 파이라는 그림에서 점에서 에프 영으로 가는 그림을 따라 그려주시면 돼요. x가 영부터 이 파이로 향해 갈 때 봐봐. 이쯤에 이 파이 있다고 치자. 영, 영부터 이 파이를 향해 갈 때 이쪽 방향으로 내가 그림을 그릴 건데 에프엑스 그림은 에프 이 파이에서 영으로 가는 걸로 그려야 되는데 합성함수는 에프 이 파이 여기지. 영은 여기 있지. 여기서 일로 가는 방향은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해서 올라가는 거지. 그거를 어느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그려야 된다고. 이쪽 오른쪽으로. 그러면 아래로 볼록해서, 아, 위로 볼록이구나. 위로 볼록해서 올, 큰일 날 뻔했다. 올라갔다가 아래로 볼록해서 올라간다. 뭐 이게 다야 이게. 어이구 안 맞는다. 높이가. 맞추지 뭐. 자, 이게 바로 y는 gx 그림입니다. 이 지엑스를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되죠. 기역. 영부터 이 파이까지. 이게 지금 요 그림만 보면 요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이야. 왜 그런지는 느낌을 안다고 보면 돼요. 뭐 식 갖다 일일이 증명해 볼 필요도 없고, 막 저 대칭인 이유를, 어, 여기 영이 아니지. 대칭인 이유를 찾아, 대칭인 이유를 막 식으로 증명할 필요가 없어. 그림이 대칭성을 띠고 있어서 그래. 그러면 요 밑으로 저, 요 적분한 거잖아, 그치? 이 적분한 넓이는 이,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 넓이랑 똑같아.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파이 곱하기 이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기역.
영부터 이 파이까지 지엑스를 적분하면은 이분의 일 이 파이 제곱 전체 제곱이니까 이의 파이 제곱의 값이 나오죠. 기역은 맞게 됩니다. 자, 니은 음, g prime x가 일 나오는 거. 적어도 두 개 있니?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 도함수가 일 나온다라는 건 지금 이 빨간 선이 기울기가 일짜리 직선이잖아. 이거랑 기울기 똑같은 순간이 한 번, 두 번, 최소한 두 번 있네, 그치? 자, 디귿. 디귿 저거 b 빼기 파이랑 a랑 자리 바꿔줘야 되는 거 알죠? b 빼기 파이랑 A랑 자리 바꿔야 돼. 그래서 바꾼 채로 쓰면은 b 마이너스 파이분의 지비 마이너스 파이 a분의 지에이. 이거 갖다 기울기 비교하는데 내가 나눈 두 개의 이 분모가 다 양수야. 주어진 보기의 조건 보면 a는 영보다 크고 b가 파이보다 크니까 이것 플러스 이것 플러스 내가 플러스를 나눠서 부등호 이렇게 안 바뀌어요. 이 식을 해석만 하면 되지, 그치? a, 지에이라는 건 영부터 파이 사이에 a라는 점이 있대. 아무데나 한 점 잡아봐. a, 지에이. 그치? 그럼 원점으로부터 여기까지 그건 기울기야, 기울기. 그치? 파이부터 이 파이 사이에 b, 얼마가 있대. 지비. 그치? 그러면 파이, 파이로부터 얻어낸 기울기가 얘예요. 얘, 그치? 어떻게 그어도 어떻게 그어도 이쪽은 위로 볼록이고 이쪽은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의 특성상 앞에서 나 얻은 기울기가 무조건 더 커. 그러니까 얘 맞는 거죠. 동그라미 쳐놨네. 나도 모르게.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프 그리는 데만 십 분 정도 걸렸고, 그치? 지엑스까지 다 찾는 데만. 그 후로 풀이는 상당히 간단했어. 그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게 교과 과정을 넘는 범위고 이 정도의 그래프를 그리는 내공을 자네들한테 필요로 하지 않는 시험이 될 수도 있어. 이번 수능은. 작년에도 작년 유월, 구월 수능을 생각하면 이 정도 그래프 기형을 요구하는 문제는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 내 기억이 틀릴 확률이 더 높지만 원래 기억력이 안 좋아서. 하지만 기왕 공부를 한 거 알아두세요. 이 정도 내공을 갖는, 갖고 시험장에 들어간 애들이 있다고. 어? 이런 동그라미 부분을 지금은 뭐 한완수라는 책에서 다뤄주지만, 음? 이런 거를 선생님처럼 학교 다닐 때 궁금해서 찾아본 애들이 있다고. 알겠지? 생각을 안 해봤으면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고, 이런 걸 막연하게 알고 있던 사람이라면 아, 이 막연한 게 아니구나, 통용되는 지식이구나 라고 확신을 갖고 좀 더 체계적으로 기억을 하세요. 특히 내가 짧게 하고 넘어갔어. 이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문제 한번 지금 내가 이거 밀린 강의 다 찍어, 해설 강의 다 찍고 나면은 테마를 한번 준비해서 연습시켜줄게. 지금 당장 이해 안 가면 어, 미안해. 이건 내가 따로 한번 찍어볼게. 알았지? 자, 삼십구 번 고생했고 사십 번에서 봅시다.